나이가 들면서 기초대사량이 줄고 여성은 폐경기 호르몬 변화로 인해 내장 지방 뱃살이 늘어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젊을 때보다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뿐 특정 습관을 가지며 나이가 들어도 날씬한 몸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소비되지 않고 남는 칼로리를 줄이는 것과 호르몬 불균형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나잇살 증가를 막는 5가지 생활 습관. 첫 번째, 식단의 반은 채소로 채우기. 매끼 식사량의 50%를 채소로 채우면 과식하지 않고도 포만감을 느끼고 속이 편안해 체중 증가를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저녁 식사 후 움직이기. 식사 후 앉아있거나 누워있지 말고 집안에서라도 30분 정도 어슬렁거리거나 몸을 움직이세요. 이는 뱃살을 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콩류 등 저항성 전분 식품 섭취. 콩류, 견과류, 감자 등의 풍부한 저항성 전분은 소화가 느려 유익균에 의해 발효되며 이 과정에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허리 주변 지방 분해를 돕는 부산물을 생산합니다. 네 번째, 계단 이용하기. 3에서 5층 정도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면 칼로리 소모를 늘리고 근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잠 잘 자기. 하루 7시간. 수면 부족 7시간 미만은 식욕을 높이는 호르몬 그렐린을 늘리고 식욕 억제 호르몬 렙틴을 줄여 뱃살을 나오게 합니다. 하루 7시간 숙면을 목표로 합니다. 오늘 영상으로 나잇살 걱정 없는 건강한 몸매를 만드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